자, 해맑게 웃으면서 앞에 보고, 자, 썸네일 겸 이제 시작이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민남매가 특별 출연해 주셨습니다.
네.
자, 우리 오늘 먹방 두 번째 영상. 자, 우리 민기 미나가 오늘 먹방 할 텐데 우리 전사님과 저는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는 모습 보시고. 예, 어, 다리 좀, 좀 다리 한쪽 줘야지. 응. 어, 고마워. 어, 정상에 간장 여기. 어.
짠.
음.
와, 민기 미나야.
음.
음.
음, 맛있네. 이제 빠질게.
바꿔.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냈어?
재밌게 지냈어요.
재밌게 지냈어?
저는 이것만 생각했어요.
이것만 생각했어?
네.
와, 목사님, 목사님 너네들만 생각했다.
그 정도였어?
응? 오늘 어떻게 하고 나올지. 근데 뉴욕 양키즈랑 여기 뭐지 무슨 어 그 토끼 캐릭터 이름 뭐더라? Rabbit? 무슨?
몰라요.
응, 그냥 근데 잘 어울린다 야.
음.
응? 평소에 즐겨 먹는 음식이 뭐니?
치킨.
치킨 and 피자.
치킨? 치킨과 피자?
네.
오늘 치킨과 피자 어때? 이 맛이 어떤 것 같아? 집에서 먹는 거랑 교회에서 와서 먹는 거랑 맛이 어떤 거 같니?
말 안 해도 알아요.
똑같아요.
아, 진짜?
전 똑같아요.
안 똑같아?
네.
음. 근데 교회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조금 느낌이 좀 색다르고 이색적이다, 그지?
네.
아니요.
네.
어, 아닌 것 같아. 한 명은 그렇다고 그러고 한 명은 아니다 그러고. 그럼 아닌 건 왜 아닌 건데?
음, 그거 같은 거니까요.
음.
장소는 달라도 음식은 똑같잖아요.
응? 음, 그렇지. 닭, 어, 저기, 치킨 중에 어느 부위가 제일 맛있어?
닭다리요.
음, 날개.
어, 민기는 닭다리. 난 날개. 음, 같은 식구지만 달라도 이렇게 다르다. 음? 먹습니다.
네, 너무 이제 먹습니다.
<laughs>
전사님 좀 조용 좀 해주실래요? 집중이 안 돼. <laughs>
목사님 이제 마음 편히 먹고 싶어요. 이제 그만 말, 말해주세요. 이렇게. 네.
음.
<laughs>
아, 우리 미나는 닭다리 에이에스엠알. 조용히 해주세요.
음.
음, 아, 좋아, 좋아, 좋아.
음. 야, 목사님, 이거 빵에 치즈도 추가하셨네. 와, 우리 목사님 센스 짱!
너희들 위한 마음.
<laughs>
민기랑 미나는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어? 좀 옛날 같지 않지만 어떤 것 같아 요즘? 응?
음.
살기가 어떤 것 같아?
음.
학교 가는 건 어떤 것 같아?
좋아요.
좋아?
네.
뭐가 그렇게 좋아?
그냥요.
그냥 다 좋아.
네.
음. 지금 치킨을 먹으면서 해서 별로 고민이 없어진 거 아니야?
네.
그치?
네.
민기는 어떤 것 같아?
음, 학교 가기, 그 코로나 좀 심할 때 학교 갈 때 그 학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학교 가니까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어요.
음. 그지? 집에 가면 엄마가 힘들다. 이왕이면 늦게 와라. <laughs> 민기는 어떻게 그림을 좋아하게 됐어?
그 저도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그 인스타그램 찾아보다가 제 어렸을 때 여섯 살 때 그림을 찾으셨어요.
음.
그러고 보니까 그 아빠도 예전에 초등학생 때 그림을 그린 실력이 좀 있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그 유전자 때문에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좋은데? 음. 음. 미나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는 뭐지?
음. 그, 막창.
막창!
오,
대구였을 때 북구에 막창 좀 먹으러 갔겠네?
네.
네.
엄청 많이 먹어요.
엄청 많이 먹었어?
음, 아니, 아니요. 음, 전 한 세네 번 정도.
진짜? 음. 야, 그러면은 민기는 좋아하는 음식이 뭐가 있지?
저는 김치요.
김치. 어, 아까 전에 목사 저기 전사님이 어, 컨텐츠 영상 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다는 얘기하기 이전에 어, 김치 얘기가 나왔었는데 김치 중에 어떤 김치가 맛있어?
네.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김치요.
안 맞아.
이야.
진짜?
네.
김치랑 밥만 먹을 수 있어? 그럼?
네.
와, 그럼 진짜 김치 좋아하는 거 맞네.
그 뭐냐, 다이어트.
아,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 민기랑 미나랑 정말 아, 땀날 정도로 열심히 먹었는데 어, 보니까 이제 좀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시간 관계상 어, 마무리 멘트 먼저 남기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어, 뱃속으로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붙여넣기.
오늘 그 피자랑 치킨 먹어서 기분도 좋았고 그 그때는 그 옛날에는 그냥 치킨만 따로 먹고 피자는 뭐 있으나 없으나 그냥 마찬가지였는데 지금은 피자랑 치킨 둘 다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네.
말해요?
자, 어, 말하면 됩니다.
응. 어, 그, 이게 그 치킨이 한 마리만 시킬 줄 알았는데, 그, 근데 이렇게 저희 생각해서 이렇게 많이 시켜주셔서, 음, 엄청 감사했고, 그리고 이게 치킨이, 치킨이 저희들이 먹던 거랑 맛도 좀 똑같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 그렇게 얘기하고 게임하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목사님은요, 오늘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 민기 미나랑 아까 그거 뭐였지? 같이 맞추는 게임 이름. 어, 텔레파시 게임 강추합니다.
텔레파시 게임.
어, 치킨 피자 했을 때 하나, 둘, 셋.
치킨.
자, 다시 한번 짜장면, 라면, 짜장면, 라면.
짜장면.
짜장면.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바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너무 반가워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수요 교리여행.
네.
자, 구문.
음.
예, 목사님, 하나님은 그러면은 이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을까요?
그렇죠. 하나님은요, 어, 이 세상을요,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육 일 동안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마, 말씀으로만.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음.
우리는요, 뭔가를 만들려고 하면 뭔가 재료가 필요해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빵을 만들려고 하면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지. 뭐, 뭐, 뭐. 아, 맛있겠다.
물도 필요하고 계란도 필요하고 뭐 때로는 우유도 필요하고요.
이스트. 그렇지.
밀가루가 필요하고요.
뭐, 소금 뭐, 다.
그리고 여러분 겨울에 뭐 하죠?
어.
김장하잖아요. 김장할 때 김치 만들 때 뭐 필요합니까? 고춧가루도 필요하고, 예, 소금, 뭐 배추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아, 고춧가루. 소금.
이처럼 우리가 뭔가를 만들려고 할 때는 항상 재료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재료가 필요한 거야.
근데 우리 하나님은 목사님, 그 이제 우주 만물을 지으실 때에 어떤 과학자들의 말처럼 어떤 재료나 물질이 필요했을까요?
어, 어, 음, 어. 어, 잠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음.
이 세상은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들을 활용을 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발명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는 데서 하나님께서 오직 말씀으로 제일 먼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음.
할렐루야!
아멘.
Put your hands up!
예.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 외에는 아무런 재료가 필요 없으셨어요.
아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볼 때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 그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작품이 뭐죠?
아, 아, 닭인가? 아, 치킨 먹고 싶네?
아, 닭, 닭이, 닭 아니고요.
아.
어휴 하는 호랑이도 아니고 그런 동물이 아니라요. 바로 지금 말하고 있는 목사님과 저와 같이 보고 있는 여러분들 같이, 네, 바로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시읒, 리을, 사람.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창세기 일 장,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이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좋았더라. Good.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신 후에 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하나님 앞에서 소중한 존재가 바로 우리 사람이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사람은요, 이 세상에 그 어떤 피조물보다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그렇죠?
음. 네.
가장 가치 있는 존재예요.
맞아요.
이렇게 생겨도 가장 가치가 있고, 이렇게 생겨도 가장 가치가 있어요.
하나 가장 소중하고 생기셔도 네,
부피가 이렇게 있어도 가치가 있고, 이렇게 있어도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목사님은 어떻고 전도사님은 어떻고 비교하면 될까요, 목사님?
안 된다.
안 되죠.
너는 너고 나는 나다.
맞아요.
하나님께서 가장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맞아요. 맞습니다. 각자 각자 하나님께 너무 소중한 존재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그거 생각하면서요, 우리 친구들 비교하지 말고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빠 엄마께 저를 이렇게 낳으셔서 감사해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네.
그럼 우리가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래서요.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고 뭐라고 말씀하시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심히 좋았더라.
와, 아멘.
아멘. 네. 목사님.
자, 그럼 마친 기도 할까요?
네. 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아름답게 만드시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모든 자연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주세요.
아멘.
특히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존재를 항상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